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고객님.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김서진이라고 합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김서진 고객님. 네, 어떤 일이신가요?
네, 차가 고장났어요.
아이고, 걱정이 많겠네요. 지금 혹시 운전하다가 고장이 나신 거예요?
네, 맞습니다.
아, 그러면 지금 도로에서, 도로에 있는 거죠, 고객님?
네, 맞습니다.
어, 그럼 차는 갓길에 주차를 하셨나요?
네, 맞아요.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아, 네네네. 그- 그러면 저희 어, 보험 서비스에 어떤 그 견인 서비스를 신청을 하시려고 어, 전화를 드린 건가요?
네, 맞습니다. 근데 나는 급하게 할 곳이 있어서 빨리 올 수 있어요?
아, 네, 그- 네, 당연하죠, 고객님. 최대한 빨리 어, 와서 사고를 수습하도록 하겠습니다, 고객님.
네, 차를, 이거는 아무래도 차를 견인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고객님 그러면은 저희가 차량, 고객님 사고 나신 차량 견인하기 위해서 고객님이 계신 곳에 어, 위치를 알아야 되는데요. 혹시
네, 주소를 알려드릴게요.
네네네, 알려주세요, 고객님.
명동 인사동길 칠 등? 사실 저는 위치를 잘 모르겠어요. 여기 붙는 건 명사동 쓰긴 하지만 저는 정확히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아, 네네. 고객님, 그러시면은 그 핸드폰에 지피에스 기능이 있기 때문에요. 아, 고객님, 혹시 차가, 어, 어떤 모델인지 아세요? 차량에 지피에스가 있을 텐데, 저희가 그 차량 모델로 어, 추적을 해서 한번 조회를 해볼게요. 일단 고객님 차량이 저희 회사에 등록이 됐으니까, 혹시 고객님 그 성함이 어, 김서진 님이라고 하셨나요?
네, 맞습니다.
네, 김서진님. 네, 저희 김서진님 어, 조회를 하니까 여러 고객이 나오는데, 혹시, 어, 핸드폰 번호도 알 수 있을까요?
네네, 번호를 알려줄게요.
네네.
어, 팔공오삼이 칠팔팔이 사삼구이 칠팔이요.
아, 네. 고객님 잘 알겠습니다. 일단 조회를 해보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네, 고객님 조회를 해봤는데요. 지금 고객님 그 지피에스, 차량 지피에스 조회 결과 고객님이 계신 곳이 경부고속도로, 어, 명동 쪽에 뭐 이 번 도로 위치에 있는 걸로 조회 결과가 나왔는데요.
네.
네. 어, 네. 그럼 일단 저희가 그 견인 차량, 어, 신속하게 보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고객님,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
네. 그럼 제가 택시 불러야 돼서 잠시 기다려 줄 수 있을까요?
아, 네, 물론이죠. 네.
네, 알겠습니다. 여보세요?
아, 네, 고객님. 네, 무슨 일이죠?
레일럽 탁시죠?
아, 네, 맞습니다, 고객님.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저 급히 택시 필요해서요.
아, 네, 고- 네, 고객님. 혹시 주소가 어떻게 되시나요?
네, 주소를 알려드릴게요.
네.
네, 여기로 택시를 보내주면 돼요.
아, 네, 잘 알겠습니다, 고객님. 어, 그러면은, 네, 빨리 가서 고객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여보세요?
아, 네, 고객님. 네네.
기다려줘서 감사합니다. 이거 급히 가야 될 곳이 있어서 택시를 불렀는데요.
네.
이거 차를, 네, 기다리는 동안 택시를 빨리 이제 잡히려고 했습니다. 나중에 다, 잡히는 건 문제 생길 수 있으니.
아, 네. 잘 알겠습니다, 고객님.
네.
네, 고객님, 저희가 그 견인에 대해서 지금, 어, 견인차가 가고 있는데요. 일단, 제가 보험은 들었지만은, 이게, 어, 무상 제공이 저희 그 회사와 십 킬로미터 이내 거리일 때만 적용이 되거든요. 그 긴급 견인 서비스가.
네.
지금, 뭐, 고객님 위치를 조회해 본 결과 저희 어, 위치에서 어, 이십 킬로미터 위치가 나오거든요.
네네.
그래서 어, 십 킬로미터가 추가가 되셔서 아마 추가 요금이 부담하실 거예요, 고객님.
아니요, 괜찮습니다.
네네, 그, 네네. 아, 저희 그, 그러니까 십 킬로미터 이내에는 무료인데, 이 이십 킬로미터가 돼가지고, 네, 십 킬로미터에 대한 추가 요금이 부과가 될 거예요, 고객님. 그거 공지해 드리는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혹시 차를 견인하면 어디로 가시는지 말씀해 줄 수 있어요?
네, 차를 견인하면 일단 고객님 차가 고장 났으니까, 일단 고객님 차를 정비하기 위해서 카센터로 갈 거예요, 고객님.
네네. 네.
네.
혹시 그럼 언제까지 일하는지도 알려줄 수 있어요?
이게 일단 고객님 차가 어느 부분이 파손이 났는지 먼저 조사를 해봐야 되거든요. 이게 뭐 별다른 문제가 없으면은 예를 들어서 뭐 타이어 교체 같은 경우에는 뭐 차를 견인하고 뭐 한 시간 빠르면 한 시간 내에도 고객님 차량은 회수해 가실 수 있고요.
네네.
뭐 하지만 뭐 차량 뭐 내부에 뭐 전자기기 뭐 결함 아니면은 또 내연기관의 결함 그런 부분이 발생했을 때는 어 그 기간을 저희가 확정드려서 말씀을 드릴 수는 없어요.
네네.
왜냐하면 이게 기계에 대해서 그 수리 기간이 다 다르거든요. 뭐 경미한 뭐 타이어 같은 경미한 부분 고장이면은 바로 그 당일날도 회수 가능한데 이렇게 또 내연기관 뭐 엔진 고장 아니면은 전자기계 뭐 에이비에스 같은 거 고장이면은 예, 죄송하지만 저희도 그 회수 날짜는 장담해 드리기가 힘들 것 같은 점 이해해 주세요, 고객님.
네네. 아, 네. 네. 아, 이거 네네, 괜찮습니다. 일하는 시간을 물어본 이유는 혹시 고칠 수 있는 문제라면 오늘 고쳤으면 좋겠어요. 일 끝나면 바로 받으러 가려고요.
아, 그러시군요. 저희도 어, 자동차가 그 경미한 어, 결함만 발생해서 오늘 꼭 회수해 될 수 있으면 좋겠네요, 고객님.
<laughs>
일단 저희가 할 수 있는 거는 어, 지금 카센터로 견, 차가 견인 중이니까 견인이 도착하면은 일단 카센터 쪽에서 그 거기서 어, 답변하는 상황을 받고 네, 뭐 기다려 보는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당장은.
아, 그럼 혹시 결제를 어떻게 하면 되나요?
뭐 결제는 고객님께서 저희 보험에 그 네, 보험, 보험에 그 차 보험에 들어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뭐 특별히 결제를 고객님이 하시는 거는 일단 보험료가 청구가 될 거예요. 일단 보험료 청구는 저희 그 추가 견인 초과, 추가, 추가 거리에 대한 요금, 그게 결제가 될 건데, 그거는 다음 달 보험 요금 매달, 매달마다 어, 내시잖아요, 고객님.
네. 아, 네.
그때 적용이 돼서 아마 고객님께 청구가 될 겁니다. 그 견인 비용이 아마 청구가 될 거예요.
아,
다음 달 보험 내는 날짜에. 네.
그럼 혹시 차에서 문, 생긴 문제에다가 혹시 내야 되는 돈이 생길 수 있어요?
어, 네, 일단 저희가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저희 보험료에 포함되어 있어서, 네, 뭐 경미한 문제 같은 거는 고객님한테 따로 보험료가 발생하지 않을 것 같고요. 만약에 이게 또 엔진이나 어, 뭐, 뭐 정, 전자 부품 뭐 그런 데 발생을 했, 했다면은 아마 보험료가 좀 청구가 되실 수도 있어요, 고객님.
음, 알겠습니다. 일단 문제 뭔지 몰라서요. 나중에 결제를 만약에 결제해야 되는 거 생기면 차 받으러 갔을 때 하면 되죠.
아, 네, 그게, 고객님, 이게 결제 부분에 대해서는, 아, 그게 고객님이 뭐 오늘 당장 결제하실 필요는 없고요. 뭐 원하신다면 그래도 되지만은, 뭐 다음 달 보험료 내실 때 그때 요금이 추가돼서 고객님한테 청구가 될 거예요.
아, 네.
그래서 오늘 뭐 무조건 결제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고객님.
네, 알겠습니다. 혹시 제가 기다리는 동안 택시도 도착했는데, 그 차를 위해서 오신 분들이 언제 도착했, 도착하는지 한번 물어볼 수 있어요?
네네네. 어, 잠시만요. 어, 지금 한번 제가 그 견인차 팀에 어, 문의를 드려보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길거리에 기다리고 있습니다. 차는 흰색이요.
네, 흰색 차량이시군요. 네, 고객님, 제가 그, 어, 견인 차량 팀에게 문의를 드려봤는데, 그 견인차가 앞으로 삼십 분 후에 도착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어, 저는 여기서 기다려야 되나요? 혹시 아니면 그냥 갈까요?
어, 고객님, 일단 그 본인 차량이기 때문에 기다려 주셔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아, 그럼 택시를 보내야 되겠네요.
네, 네네네. 그렇죠, 고객님.
어, 그럼 먼저 택시부터 보내드릴게요. 잠시만요.
네, 알겠습니다, 고객님.
네, 택시를 보내줬습니다. 그럼 삼십 분 동안 기다려 볼게요.
아, 네, 고객님, 밖에 날씨 추우신데, 이거 불미스러운 일로, 네, 이렇게, 어, 불미스러운 일로, 네, 밖에서, 네, 추위에 견디게 해서 정말 유감스럽고요. 네, 그래서 저희 견인, 견인 차량이 곧 도착할 거니까, 네, 어, 조금만 기다리시면 올 거예요.
아니요, 괜찮습니다.
네. 그러시면은, 그 견인 차량 오시면은 견인 차량 차에 탑승을 하시고요. 그리고 견인 차량이 가는 카센터에서 거기서 같이 내려서 네, 고객님 뭐 가실 곳 이동하시면은 될 것 같아요, 고객님.
네, 알겠습니다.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네, 아닙니다, 고객님. 네, 어, <laughs> 네, 사고가 빨리 신속히 처리가 돼서 고객님 차량 어, 회수될 수 있게 저희도 열심히, 네, 열심히 도와드리겠습니다.
음.
네.
네, 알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네, 고객님, 좋은 하루, 편안한 하루 보내세요.
네, 다음에 또 연락드릴게요.
네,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 고객님.
네.